제5회 이스라엘 신학포럼이 1월 31일 히브리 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백석대학교, 서울신학대학교와 이스라엘 홀리랜드 대학교, 이스라엘 바이블 칼리지가 협력해 진행하는 이스라엘 신학포럼은 이스라엘에 대한 성경적 관점을 신학적으로 재정립하자는 취지로 2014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번 포럼에는 한국과 미국에서 찾아온 150여 명과 이스라엘 교민, 히브리대 학생 등 총 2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올해는 이스라엘 건국 70주년을 맞아 이스라엘의 회복과 예언의 성취라는 주제로 홀리랜드 대학교 스티븐 판 총장과 정윤호 부총장, 서울신학대학교 권혁승 교수 등 6명의 패널이 발제했습니다. 이스라엘 바이블 칼리지 에레츠 토레프 총장은 현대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고 있는 부흥의 특징과 전략에 대해 강의했고, 원포이스라엘 미디어 변증 전도 책임자 에이탄 바르 박사는 현대 이스라엘과 에스겔 36, 37장을 연관시키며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에서 나고 자란 77세의 요하난 자이렌 목사가 몸소 경험한 70여 년 이스라엘 부흥사를 담담하게 간증하며 20명도 채 안 되는 적은 수에서 3만 5천여 명의 메시아닉 유대인 공동체로 성장하기까지 겪었던 이야기로 감동을 줬습니다.
I think a lot of people are not aware even of what God is doing, the gathering of the Jewish people back to the land, the revival, I guess, of people to Yeshua, to Jesus, and the fact that there's new shepherds established.
이스라엘 멸망 후 1900여 년간 이스라엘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경에 이스라엘을 교회가 대체했다는 대체신학이 만들어졌습니다. 종교개혁 이후에는 히틀러가 유대인을 학살하는 근거로 하나님이 유대인을 버리셨다는 루터의 말을 사용하면서 기독교와 유대인 사이에 큰 간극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1948년 이스라엘 건국 후 물리적이고 실제적인 이스라엘을 보며 새로운 신학적 관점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게 됐고, 한국과 이스라엘 신학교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한 신학이 정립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때는 뭐냐 하면 이방인의 수가 찼다. 그러므로 이제는 온 이스라엘이 구원받는 이 유대인들의 복음화를 향해서 우리는 전력 투구를 해야 된다.
이 전 세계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가운데에서, 구원 역사 가운데에서 이방인과 유대인 한 새 사람을 만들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거대한 마음, 그 큰 마음을 저는 좀 읽을 수 있었다.
한국의 많은 교회들이 이스라엘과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점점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올바른 신학적 기준이 제시되길 기대합니다. 예루살렘에서 KRM 뉴스 명영주입니다.